어, 이제 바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어디로 가죠? 예. 삼백십이 번 미국 비밀경호국은 부통령 당선자의 경호 해야 되죠. 백악관 및 외국인의 경비를 위-, 하고요. 예, 또 화폐 위조에 대한 수사는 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이 화폐 위조를 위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처음에는 X, 화폐 위조를 합니다. 수사를 합니다. 화폐 위조를 한다는 게 아니라 화폐 위조 수사를 합니다. 수사를. 삼백십삼 번 미국의 대통령 선거 시 선거일 기준 백이십 일이죠. 예, 그래서 이십 일 동안에 대통령, 부통령 후보자를 한다. 경호를 한다. X. 삼백십사 번 미국 국토안보부 산하의 비밀경호국의 경호 대상에는 대통령 및 부통령의 직계가족을 포함한다. 그죠? 맞는 말이죠. 우리나라는 대통령의 또 대통령 당선인 직계가족이 포함되지만 부통령이 없죠. 우리나라는 또 그렇기 때문에 비교할 만한 게 국무총리나 전직 대통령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전직 대통령이 배우자까지만 하죠. 자수, 자식도 아니고. 하지만 미국은 부통령이 직계가족까지 한다. 삼백십오 번 우리나라 대통령 경호처의 경호 대상에는 퇴임 후 십 년 이내의 전직 대통령과 그 배우자만 포함되어 있죠. 자녀는 아닙니다. X. 삼백십육 번 일본 황궁경찰본부의 경호 대상에는 천황 및 황족의 경호를 포함한다. 맞는 말이죠. 삼백십칠 번 독일 연방범죄수사국 경호안전과의 경호 대상에는 대통령과 수상의 경호를 포함한다. 예, 경호 이 단에서 하죠. 오. 경호 일 단에서 하죠. 경호 일 단에서 오. 삼백십팔 번 대통령 경호, 아, 이거는 경호, 대안이 문제고요. 예, 넘어가서 예, 삼백이십삼 번 국가별 경호 유관 조직이 옳지 않은 것은 미국, 영국 맞죠? 독일, 독일이 얘가 아니죠. 비엔디로 나와야 되죠. 비엔디, X. 이거는 프랑스의 조직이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앙정 맞죠? 오. 일본도 맞는 말입니다. 예. 삼백이십사 번 미국 중앙정보부 씨아이에이는 정성국, 정석, 적성국 동향에 대한 정보 수집 분석 전파를 실시한다. 맞는 말이고요. 영국의 비밀정보부, 정보라는 말이 들어가니까 뭐예요? 국외로 가야겠죠. S, X. 에스에스가, 예, 에스에스 보안국인가요? 보안국에서 국내 정보를 한다 했죠. X. 독일 연방정보부 비엔디는 해외 정보 맞는 말이죠. O. 프랑스 해외 안전총국은 디지에스이는 이제 해외 정보 수집 분석한다. 맞는 말입니다. O. 삼백이십팔 번 미국의 경호 유관기관 중 중앙정보부, 주-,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는 국제테러 조직 적성국 동향에 대한 첩보 수집, 분석, 전파, 외국 국빈의 방문에 따른, 다른이 아니라 다른인데 잠시만요. 예. 예, 다른 국내 각급 정보기관 조정을 통한 경호 정보를 제공한다. 예, 국내라는 말이 들어가면 안 되죠. 예. 어, 죄송합니다. 맞는 말이죠. 죄송합니다. 국제, 어, 다 맞는 말이고요. 예, 외국에 대한 정보를 하고 외국 국빈 방문에 따른 국내 각급 정보기관을 저, 정보기관에 이걸 이용해서 경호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맞는 말입니다. 오. 이 뒤에 거는 기억이 안 남으시더라도 이게 그냥 제가 한번 읽어보시라고 낸 문제거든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 눈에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뭐 몰라도 제일 큰 포인트는 뭐다? 국제 적성국 동향, 이거랑 관련돼 있구나. 삼백이십구 번 영국 경호기관 중 보안국은 내무성 소속이죠. 예, 비밀정보국 에스아이에스가 외무성 엠 십육이고 보안국은 내무성 엠 십오라고 했죠. 국내 정보를 담당하고 X. <clears throat> 자, 독일 경호기관 중 국방보안국은 국방성 산하 정보기관으로 군 관련 첩보 및 경호 관련 첩보 제공 임무를 수행한다. 맞는 말입니다. 오. 프랑스의 해외안전총국 디지에스이는 국방성 소속으로 해외 정보 맞는 말이죠. 오. 삼백삼십이 번 일본의 경찰청 경비국은 공안 일 과 이 과에서 수상 및 요인 경호, 국빈 경호를 실시한다 해서 공안 이 과에서 하죠. 영국은 예, 경호 일 단에서 하고요. X. 삼백삼십삼 번 일본 경찰청 직속 황궁경찰본부는 일본 수상에 대한 경호가 아니라 황족에 대한 걸 하죠. X. 삼백삼십사 번 이거는 어디서 하나요? 수상은 공안 이과에서 한다고. 공안 이과. 예. 아, 죄송합니다. 어, 계속해서 할게요. 자, 삼백삼십사 번 미국 비밀경호국은 이제 맥킨레이 대통령이 재무성 내 통화위조의 단속 기관을 설립 명령한 것이 비밀경호국의 시초였으며 대통령 경호는 링컨 대통령이 암살당한 뒤 시작되었다. 아니죠. 맥킨레이 대통령이 죽고 암살이 되고 나서 제도를 시작을 했고요. 어, 링컨 대통령은 이제 통화 단속 그걸 시작을 했죠. X. 삼백삼십오 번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이후 비밀경호국은 국토안보부 산하의 대통령 경호기관으로 운영되었다. 맞는 말입니다. 이거 굳이 문제를 기억할 필요는 없는데 비밀경호국에 대한 베이스나 이런 거 좀 정보가 너무 당연시되는 문제를 출제, 출제가 많이 돼서 구일일 테러 이후구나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대통령 경호는 언제부터 시작했다? 맥레이 대통령이 죽고 나서부터. 알겠죠? 삼백삼십육 번 여, 독일의 연방범죄수사국 경호안전과는 독일의 대통령 경호기관으로 경호 일 단이 연방 대통령과 수상을 경호하고 이 단은 외국의 국빈과 독일의 대표를 경호한다. 맞는 말이죠. 삼백삼십칠 번 어, 정답이 나와 있었네요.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수정을 할게요. 예, 삼백삼십칠 번 독, 프랑스의 경우 내무부 경찰청 경호국에서 브이오에서 대통령국 별장 등의 관저 경비를 담당한다. 아니죠. 예. 브이오는 경찰관 파견되고 장다르머리가 이거를 실시하죠. 예. 예, 그죠. 어, 공화국 경비대에서 실시한다. 예. 어, 어, 죄송합니다. 예. 어, 삼백삼십팔 번 프랑스 국가환방경찰 산하 공화국 경비대는 장다르 머리라고도 불리면 맞죠. 대통령국 및 별장 등의 관저 경비를 담당한다. 맞는 말입니다. 오. 어, 이 정도까지만 하면은 이제 문제가 많이 없죠. 많이 없는 만큼 <laughs> 출제는 안 되는데 양이 좀 많아요. 그죠? 그래서 어, 딱 봐도 뭐다? 암기를 해야 하는 사항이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좀 어, 일단 순서가 있어가지고 지금 알려드리긴 했는데 복습을 하는 거는 바로 하셔도 되고 뭐 십일, 구월 팔월부터 해도 괜찮겠습니다. 어, 이제 또 넘어가야죠. 문제는 다 풀었으니까 <clears throat> 벌써 삼백삼십팔 번이면은 거의 사분의 일 풀었죠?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어, 이제 사 절 다음 영상에서는 사 절 시작해서 사 절이 또 좀 많거든요? <laughs> 아, 왜 이렇게 많은 게 많아? 이게 또 법을 외워야 되기 때문에 이 법 자체가 뭐 경비업법 양과 또 비슷하다고 보시, 보시는 분도 있고 해서 이걸 지나면은 이제 거의 삼분의 일이 끝났다고 보면 되거든요. 딱 이 챕터가 끝나면. 예. 그래서 이거 공부하는 방법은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는 방법도 있고 넘기고 가는 방법도 있는데 <clears throat> 한번 읽어드리고 어차피 기억을 하는 건 여러분이 기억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문제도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어, 법 자체는 짬비에 담은 이 법 자체는 거의 출제 범위로 지정된 대통령 경호와 관련된 법령의 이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요. 알겠죠? 왜 그러냐 하면은 나머지 법령을 다 외우면은 진짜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경비업법이 팔십 페이지라고 하면은 이제 경호학은 한 백육십 페이지 정도가 돼요. 관련된 법령이. 그래서 두 배 정도 차이가 되기 때문에 어, 그거를 다 끌고 가면은 동차 합격도 힘들고 쉬운 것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 때 뵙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